최근 대만 주요 이슈 정리. 1. 한광 연합훈련 가상 침공 시나리오. 7월 9일 시작해 10일간 진행되는 한광 연합훈련에서는 중국의 봉쇄 침공 상황을 가상 시뮬레이션합니다. 해, 공군 정밀 타격은 물론 도시 대피 등 시민 대비 훈련도 포함되며 현역민, 예비군 22,000여 명이 참가합니다. 2. 국회의원 대량 집단 리콜. 오는 7월 26일 전체 24명의 국회의원에 대한 리콜 투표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주로 여당 KMT 의원들이 대상이며 이른바 대만판 대타란 이름으로 불리는 대규모 정치 이벤트입니다. 3. 중국산 맥주 철강 반덤핑 관세. 7월 3일부터 4개월간 중국산 맥주에 최대 64%, 철강에는 최대 20%의 반덤핑 관세가 부과됩니다. 대만 정부는 자국 산업 보호를 이유로 제재를 시행합니다. 4. 대만 달러 강세로 수출 기업들 고충. 대만 달러는 올해 약 12% 상승하여 기술 수출 중심 기업의 부담이 커지고 있습니다. 수출 대기업 TSMC, 폭스콘은 수익성 약화 우려를 제기하고 있습니다. 5. 중국의 그래파이트 폭탄 위협. 중국이 전력망 교란용 비살상 그래파이트 폭탄 운용 가능성을 거론, 이를 통한 비전통적 방식의 작전 압박이 우려됩니다. 6. 바다 드론 등 국방 강화. 우크라이나 사례를 참고해 바다 드론과 군집 드론 도입을 확대하고 있으며 미국 기업과 협업을 통한 해상 방어력 보강 중입니다. 7. 메타. 대만 정부로부터 과징금 부과. 페이스북 등 플랫폼의 광고주 투명성 위반으로 대만 디지털 부처가 메타에 NT 1,500달러만 약 USD 51만을 과징금으로 부과했습니다. 종합 해석 요약. 정치 안보, 한광훈련, 집단 리콜, 중 대만 간 비정규전 위협 모두 안보 정치적 긴장을 고조시키는 중대한 현안입니다. 경제산업, 통화 강세, 반덤핑 관세, 글로벌 기업 규제, 메타, 과징금 등 산업 경쟁력과 외교 경제 정책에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첨단 국방, 드론 AI 기반 무기 도입은 중장기적으로 방위력 현대화의 일환입니다. 현재 대만은 전면적 안보 대비와 내부 정치 개혁이라는 이중과제를 동시에 수행 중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